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묘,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의 얼굴을 향하여 활 시위를 당기리로다. 다 함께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시편 이십일 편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부른 개선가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는 대로 그 시의 내용이 참 밝습니다. 아름다운 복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순금으로 된 왕관을 쓰게 되었다고도 하고요. 게다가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되는 최고의 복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음, 즐겁고도 기쁘고 너무나도 행복한 장면들의 콜렉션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을 어, 그런 내용이었구나, 목사님이 설명하니까 그런 것 같구나, 이렇게 읽으니까 우리도 그랬으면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내 인생도 웃음과 가슴 설렘과, 여러분 근자에 가슴 설레 보셨어요? 그럼 뭐 하면서 사시는 거예요? 음, 가슴 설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인생도 웃음도 가슴 설렘도 감사만 가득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시편 이십일 편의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니까 말입니다. 참 부럽습니다. 할 수 있다면 우리도 나도 그 사람처럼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지요. 그러면 여러분 어디 이 다윗처럼 이렇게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길은 없을까요? 이런 질문을 가지고 이렇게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어, 그렇게 살 수 있는 길이 보입니다. 그 길이 뭘까요? 그 길은 바로 주님의 힘입니다. 주님의 구원입니다. 다윗이 기뻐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 다윗이 크게 즐거워했고 또 기뻐할 수 있었던 까닭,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도 다윗처럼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다고 하셨습니까? 그러면 다윗처럼 하나님을 섬기세요. 다윗처럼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다윗처럼 하나님 한 분만을 여러분 인생의 유일한 목표, 목적으로 삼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 핍니다. 예, 거짓말 아니에요. 여러분 인생 펴요. 승리합니다. 세상적인 행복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행복으로 충만하게 되어요. 이런 축복을 저는 여러분 모두가 다 이 십일월의 첫 번째 주일날부터 남은 여생 동안 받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지가 보여요. 따라서 우리도 그가 살았던 삶을 쫓아 살면은 행복하게, 꽉 차게, 후회 없이 인생 살 수 있어요. 그렇다면 다윗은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던 걸까요?
우선 다윗은 인생을 영적 전쟁으로 인식했습니다. 한 인간의 삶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것이라 믿었죠. 때문에 그 삶을 온전하게 살아내려면 하나님의 영, 영이신 하나님의 도움이 반드시 절대적으로 매 순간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을 추구할 때 악한 영인 마귀의 훼방이 있다는 것도 알았죠. 그리고 그 마귀가 하나님을 향한 자기 마음을 자꾸 세상으로 돌리려고 하는 유혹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유혹을 잘 이기지 못하는 자기 자신의 연약함조차도 하나님께 내맡기면서 살았던 거예요. 그 결과 그는 마귀가 주 무기로 유혹하는 그 세상적인 행복이라는 게 아, 이게 별거 아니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한 분에게만 소망을 두는 게 변하지 않는 영원한 행복의 비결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양순자 씨가 쓴 어른 공부라는 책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주 가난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의과대학을 다닐 때에 월세조차 내기가 매번 힘든 형편이었죠. 아, 그러던 그가 판자촌에 방 두 칸짜리 집을 전세로 얻어서 들어갔을 때 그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 후 어떤 달동네에 작은 양옥집을 사서 그 문 앞에 자기 명패를 달았을 때는 정말 세상 부러울 것이 하나도 없었죠. 그러다가 한참 후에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최고급 아파트를 장만한 날은 정말 기뻐서 펄쩍 뛸 만큼 행복해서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의아해했습니다. 참으로 알다가도 모를 일이었죠, 그건. 아니, 그 최고급 아파트에서 최신형 식탁 위에 산의 진미를 먹으면서도 왜 나는 이전만큼 행복하지 않는 걸까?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의사 왜 이러는 거예요? 몰라요? 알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추구하는 행복은 잘 들으세요. 목표와 목적이 사라지면 그 행복도 동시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 가난했던 의사는 최고급 아파트를 매입하여 살 때까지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행복할 수 있었죠. 그러나 그의 삶의 목표와 목적이 사라지니까 행복도 같이 사라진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기뻐하고 크게 즐거워했던 건 비단 전쟁에서 승리한 데만 있지 않았어요. 극단적으로 말해서 본문의 다윗은 설령 전쟁에 졌다 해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왜? 그 이유는 다윗의 삶의 목표가 전쟁 자체에 있지 않고 하나님 한 분에게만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은 그 가난한 의사와는 달리 그의 삶의 목표와 그 삶의 목적이 언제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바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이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의 목표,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만일 그것을 더 큰 집을 장만하는 일에만 두고 계시면 그 일이 이루어지는 순간 여러분의 행복도 잃게 됩니다. 또 많은 돈에만 있다면 그 돈을 얻게 되는 그날 여러분의 기쁨은 사라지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집이든 돈이든 무엇이든 세상의 것들은 모두 다 변하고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여러분께서 삶의 목표와 목적을 우리 예수님께 두면 여러분의 행복 또한 영원하게 됩니다. 이유는 살아계신 우리 주님이시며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변하지 않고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변하는 것에 삶을 걸면 아, 그것에 대한 기대 역시 변하는 건 자연스럽죠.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에 삶을 걸면 그 기대는 당연히 변하지 않고 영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인생을 바라보며 사는 삶, 이걸 영적인 삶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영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악한 영인 마귀가 그런 삶을 훼방할 것을 알기에 늘 경계하죠. 다시 말해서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을 하게 됩니다. 곧 영적인 전쟁을 치르게 되는 거죠.
이것을 먼저 알고 여러분 정신을 차려야 돼요. 바르게 대처하는 지혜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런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늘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없을까요, 목사님? 그 비결을 가르쳐 드릴게요. 그 비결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건 뭔가를, 예? 뭔가를 바르게 선택하는 일에 있어요. 이런 의미에서 인생은 선택의 결과라고 하는 말은 과히 틀리지가 않죠. 어떤 현자에게, 지혜로운 사람에게 제자들이 있었어요. 현자는 그 제자들한테 인생이 어떤 것인지, 인생의 특성을 가르쳐 주고 싶어 했죠. 그래서 그걸 위해서 제자들을 불렀어요. 그리고 어느 큰 사과 과수원 앞에 데리고 가더니 이 과수원에 들어가서 사과를 한 개만 따오거라. 조건이 있다. 가다가 돌아설 수는 없는 거야. 현자의 제자들은 눈앞에 펼쳐진 아주 큰 사과 과수원을 보니까 기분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아, 이 정도의 과수원이면 내가 꼭 마음에 드는 것, 그 사과를 얼마든지 고를 수 있겠구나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마침내 제자들 중 한 사람이 사과를 땄습니다. 과수원을 들어서자마자 발견한 아주 탐스러운 사과였죠. 얼마 후 다른 제자는 과수원의 중심을 지나 이제 과수원 나가게 생겼는 그 끄트머리에서 사과를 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제자들이 현자를 만나게 되죠. 아, 근데 이 제자들마다 다 지들이 선택한 사과에 대해서 후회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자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이유는 각각 이랬습니다. 먼저 과수원에 들어서자마자 탐스럽게 보인 사과를 딴 사람은 아, 그 후에 이렇게 과수원을 지나다 보니까 이 보게 된 사과들이 아까 딴 것보다 더 좋은 거야. 그래서 너무 빠르게 선택한 걸 후회했던 거죠. 그런 제자에게 현자는 말합니다. 무슨 일이든 너무 급하게 서둘러 선택하는 일에는 실수가 있게 마련이지. 때문에 살면서 뭔가를 너무 서두르거나 급하게 하는 일은 경계해야 하는 거야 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한편 다른 제자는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의 선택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어요. 아이, 과수원 한복판을 지나 이제 나가야 할 곳에 이르러 사과를 선택한 그 제자는 아까 지나온 저기서 봤던 그 사과가 더 탐스러워서 그거를 땄었어야 되는데 현자님께서 왔던 길은 돌아갈 수 없다고 했기 때문에 마지못해서 자기가 선택한 사과 들고서 후회를 하고 있던 거죠. 그 제자를 보고 현자가 말합니다. 야, 뭘 선택할 때 신중한 거 좋지. 근데 너무 망설이고 여기 재고 또 재고 그러면 그 선택 역시 결국 시기가 적절하지 못해서 일을 그르치게도 돼. 얘들아, 이처럼 인생에 있어서 선택은 어렵고 따라서 바른 선택이냐 아니냐에 따라 너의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질 수가 있는 거야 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을 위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택했습니다. 그의 선택은 옳았고 탁월했습니다. 이유는 그의 삶은 그 선택 때문에 행복했고 그 행복은 영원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위해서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세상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을 위해서 이 세상에 내려오신 우리 구주 예수님이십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택한 이유는 칠 절 말씀에서처럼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이 조금 더 흔들리지 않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말은 다윗의 삶에는 흔들리는 그 어떤 일도 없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윗은 오히려 그 어떤 인생보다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그러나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녔다 하더라도 더 중요한 거는 다윗은 그런 곳에서 단 한 번도 상함을 당하거나 해함을 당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곧 다윗의 인생은 비바람 가운데 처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비바람이 다윗의 인생을 조금 더 거두어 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다윗은 언제나 살아났고 다윗은 언제나 성공했으며 다윗은 잘 살았습니다. 그리고 잘 죽기까지 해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이르게 되죠.
이보다 여러분 더 부럽고 모방하고 싶은 삶이 도대체 우리 인생들 가운데 어디에 있습니까? 이 모든 결과는 모두 다윗이 취한 선택의 열매였습니다. 오늘 우리와 같이 신약의 시대를 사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세주 예수님이심을 의미합니다. 그럼 왜 세상의 다른 모든 것들 뛰어넘어서 우리는 예수님만을 선택해야 하며 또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 결정적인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건 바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과 같은 죄인인 우리들을 위해 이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일은 십자가 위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해 주시려고 당신의 생명을 희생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맞잖아요. 생명은 전부예요. 생명은 모든 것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찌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외면할 수 있습니까? 도대체 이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뭘 가지고 대체하시려고 하십니까? 유대인의 지혜서 탈무드에 보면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공주가 아주 심한 중병에 걸렸어요. 아버지 되는 왕은 이 공주를 살리려고 공주를 살리는 사람한테는 공주도 주고 자기 나라 절반을 주겠노라고 약속합니다. 어느 날 한 마을에 삼형제가 이 포고문을 보게 되죠. 그리고 각각의 형제가 가지고 있었던 걸 사용해서 중병에 걸린 공주한테 가가지고 그 공주를 살려냅니다. 그 형제가 가지고 있었던 건 이것들입니다. 첫째는 천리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날아가는 양탄자를 가지고 있었고, 막내 아들은 무슨 병이든 고칠 수 있는 금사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힘을 합쳐서 이 공주를 살려낸 삼형제를 두고 왕과 공주는 참 곤경에 빠지게 됩니다. 이유는 아, 이 세, 삼형제 모두가 다 하나같이 지가 공주를 살려낸 거니까 자기가 공주와 나라 절반을 받아야 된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맏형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천리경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공주가 아팠던 것을 알 수 있었냐?
둘째는 아무리 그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됐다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양탄자가 없었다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와서 공주를 살릴 수 있었겠냐? 그때 막내는 아, 형님들 천리경도 좋고 양찬, 양탄자도 좋지만 아, 실제로 내가 가지고 있는 금사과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공주가 낫겠어요? 그러니 내가 공주와 나라 절반을 받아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어떡하죠 우리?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 <laughs> 형제들 중에서 누가 제일 공이 많은 거예요? 한참을 고민한 왕은 다음과 같이 결정을 하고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세 사람 중 가장 큰 공은 금사과를 이용한 막내 아들이다. 이유는 큰 형과 둘째는 자기들이 사용한 천리경과 양탄자를 여전히 가지고 있지만 막내의 사과는 내 딸을 위해서 희생되었지. 그러니 나는 내 딸과 내 나라 절반을 자기의 것을 희생한 막내에게 하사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왜 내 인생을 위한, 위해서 예수님을 택해야만 할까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희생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보다 여전히 세상 것들을 더 의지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께 돌아오세요. 그러면 다윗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기쁘고 즐겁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가 치러야 할 영적 전쟁은 언제나 삶 속에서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를 요구합니다. 그 자세가 여러분 뭘까요? 그 자세는 바로 기도하는 일입니다. 말하자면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말이죠. 지난 시편 이십 편에서 다윗은 전쟁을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습니다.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의 삶의 목표와 목적이었지만 다윗은 그것을 증거하는 마음으로 전쟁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의존한 것이죠. 그게 기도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전쟁을 다 마치고 돌아온 후에는 뭘 했습니까? 그 한 일이 오늘 시편 이십일 편이고 그 내용은 한마디로 기도입니다. 찬양의 기도, 감사의 기도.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자 예수님의 권능은 그저 아무한테나 내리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의 기도를 따라 나타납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고침을 받았는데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예수님의 옷자락에 자기 손만 갖다 대도 나을 것이라가 믿고 그 다음 그 믿음으로 서 있는 게 아니라 그녀는 행했어요. 그 믿음을. 그 여인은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분의 옷깃 한 부분이라도 만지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결국 자신의 온몸을 던져 그 옷깃을 잡았죠. 바로 그것이 그 여인이 드린 기도입니다. 여러분, 현대 전쟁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화력이 뭘까요? 북한이 자랑하는 원자폭탄이겠죠. 그러나 영적 전쟁에 있어서 제일 막강한 무기는 기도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살다 보니까 다 된 줄 알았는데 그만 끝판에 가가지고 일이 뒤틀리는 게 있더라고요. 반대로 아, 이 일은 되기가 글렀어. 하늘이 돕지 않는 한 음, 이 일은 절대로 안 돼 하는 일이었지만 결국엔 되는 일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될 일을 안 되게 하고 안 될 일을 되게 하는 것, 그걸 우리는 변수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예수님은 바로 우리 인생의 변수이십니다. 그리고 그 변수이신 예수님한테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것, 그게 기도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 인생의 변수이신 예수님께 여러분은 기도를 드리시겠습니까? 또 안 하시겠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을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이 십일월 달은 다른 어느 달보다도 더 빨리 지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우리의 남은 여생도 지나가겠죠.
이런 덧없는 우리 인생, 여러분은 과연 누구한테 맡기고 살아가시려고 하십니까? 세상에서 제일 연약한 여러분 자신입니까? 아니면 여러분과 또이또이 대동소이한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입니까? 개도 물어가지 않는 그 돈 종이 쪼가리입니까? 여러분 인생이니 여러분이 잘 선택하십시오. 그 선택에 우리 주 예수님이 제일 먼저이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매일매일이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인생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다윗이 시편 이십일 편에서 이렇게 기쁘게 노래하고 있는 그 마음, 그 환경, 그 모든 경위가 무엇일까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와 이곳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만년, 천만년을 살 존재들이 못 됩니다. 우리 인생은 곧 이 땅에서 막이 내릴 것입니다. 이 남은 유한한 우리의 생을 다시 어리석은 세상 것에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시고 우리를 영생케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는 지혜가 이 모든 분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